V리그 핑크스톰과 파이브스타즈의 특별 경기가 펼쳐집니다.
인생의 마지막 찬스라고 생각해. 알았지?
핑크스톰은 우승도 아닌 1승 시 20억을 지급하겠다는 파격적인 공약으로 매 경기마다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이 팀은 정말 1승도 못할 수 있습니다. 공을 열심히 튀깁니다. 안정적인 서브. 받고 넘어갑니다. 수비됐어요. 잘했어요. 잘했어. 왼쪽에서 용수철 같은 탄력. 빠르게 움직입니다. 잡아냅니다. 띄우고 때립니다. 스파이크. 쫓아가야 돼요. 잡았어요. 잘했어. 언더핸드로 부지런히 움직입니다. 쉴 새 없이 네트로 갑니다. 빠르게 때립니다. 다시 받고 다 잘합니다. 다 잘해. 왼쪽 또 잡았어요. 두 팀 모두 집중력이 넘칩니다. 다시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? 높게 높게 이동. 스파이크. 벽이 견고합니다. 잡았어요. 앞쪽에서 또, 또, 또.
받지 마! 아웃이야! 받지 마!
정말 박진감 넘치는 경기네요. 과연 핑크스톰이 1승을 거둘 수 있을지 12월 4일 극장에서 확인하세요.